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보이시는 차량은 아반떼MD 차량입니다. 자, 썬팅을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됐는데요. 지금 옆유리는 이렇게 보라색으로 탈색이 되어 있고요. 열선은 다 이렇게 들뜸 현상이 발생이 됐습니다. 전면도 지금 실내가 안이 비치는 상태이고요. 실내에서 딱 보시면은 안쪽에서도 약간 보라색 빛으로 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룸미러 부분도 이렇게 커팅을 했어요. 커팅을 해야 또 이렇게 시공이 잘 되기 때문에 측면 같은 경우도 필름을 잘라 가지고 붙이는 방식으로 예전에는 시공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유리하고 필름하고 간격이 이렇게 벌어집니다. 간격이 벌어지게 되면 아무래도 외관상 꼭 시공이 덜 된 것처럼 이렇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여러 부분도 한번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밖에서 봤을 때 열선이 들뜬 현상들은 실내에서도 모자이크 현상처럼 시야에가 굉장히 방해가 됩니다. 그러다 보면 블랙박스가 찍힐 때도 선명하게 찍히지가 않아요. 자, 반대쪽 측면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전면 이렇게 어, 혼이 비치는 탈색된 필름 차량입니다. 아반떼MD 차량 열선 하단 보시면은 브레이크 등이 필름이 이렇게 파져 있습니다. 자, 열차단 테스트기를 이렇게 측정을 해보니, 자, 제거된 필름 보시면 사십사 점 일이 퍼센트 된 탈색된 필름들은 열차단이 이렇게 많이 안 나온다는 거. 자, 새롭게 바뀐 필름입니다. 하단에 열차단 아이알 구십일 퍼센트. 자, 이렇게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전면을 수축하기 위해서 필름을 올렸습니다. 반사 필름은 수축이 까다롭기 때문에 백화 없이 수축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이거는 수축이 지금 완료된 상태입니다. 어, 전혀 필름에 문제가 되지 않게 하는 것도 하나의 스킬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측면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필름의 끝단을 완벽하게 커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칼날로 유리에 손상 없이 굉장히 정밀하게 가공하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이제 이런 shaving 기술들은 많이들 하고 있는데, 이런 기술들도 시공자들마다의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일 인칭 시점에서 영상이 촬영되다 보니까 약간 흔들릴 수가 있는데, 자, 지금은 모서리 부분도 완벽하게 오르락내리락 할 때 까지지 않기 위해서 다듬고 있습니다. 자, 일 대일 커팅이 아니고 필름이 유리보다 아주 미세하게 영 점 일이 밀리미터 정도 내려오게끔 커팅을 하기 때문에 유리가 올라갔을 때 상단에서 필름이 걸려서 까지는 현상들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전면 시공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실내에서 영상이 촬영된 부분이고요. 아까 안에서 보였던 거하고는 프라이버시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옆유리 같은 경우도 단풍색으로 물든 그런 시공 필름이 이제 새롭게 반사 필름을 시공하다 보니까 아반떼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옆유리가 일반 유리이기 때문에 옆유리가 은색의 빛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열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굉장히 심하게 들뜸 현상들이 발생이 됐는데 그거를 제거를 했습니다. 힘들게 좀 제거를 했는데 열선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된 모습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반사 필름을 하시면은 이렇게 차량이 예쁘고 깔끔하게 시공된다는 거, 이 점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반대쪽 이렇게 외관, 그 다음에 실내도 보랏빛이 나지 않은 아주 맑은 톤으로 이렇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실내에서 시공이 완료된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앞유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시인성이 잘 확보가 된 그런 필름이고, 자, 끝단에 시공이 완료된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보시면 알겠지만은 유리에서 아주 미세하게 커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로 필름이 까지지 않는다는 거는 팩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전의 모습하고는 시공력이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직접 확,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룸미러 부분도 따지 않고 이렇게 필름을 덮어서 시공을 했기 때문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외관에서 보는 전면의 모습입니다. 뒤에 열선 아까 이렇게 동그랗게 따져 있었는데 지금은 한 장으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완벽하게 커버가 됐고요. 밑에 금장 미러의 마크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 아반떼 엠디 반사필름 재시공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